오늘은 베트남 사파 여행의 꽃 판시판 케이블카를 타러 가는 날입니다. 선플라자에 왔고요. 안으로 쭉 들어가서 모노레일을 기다렸습니다. 표는 클룩에서 구매했고 58,000원 냈어요. 모노레일 타자마자 후다닥 왼쪽 자리 잡고 앉아서 분위기 줄줄 사파 풍경 구경했고요. 위에 도착해서 멋들어지는 잔디 코끼리 구경하면서 걷다 보면 민속촌처럼 꾸며진 곳이 나옵니다. 여기서 또 사진을 원 없이 찍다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어요. 아래는 날씨가 좋았는데 올라가니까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날씨가 되었습니다. 이제 밖에 나가서 구경해야 하는데 비도 줄줄 오고 하나도 안 보여서 안개가 걷히길 기다리는 겸 핫도그 하나 먹었어요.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오렌지 주스도 마셨는데 비가 너무 줄줄 와서 나가보니까 바닥이 너무 미끄럽더라고요. 발목이 안 좋은 관계로 결국 저는 다시 케이블카 타고 내려왔습니다. 인도차이나 반도 정상에서 그냥 핫도그 먹고 온 사람이 되어버렸지만 언젠가 날씨 좋은 날 다시 방문할 날이 오겠죠?